야, 이게 또 들어가다가 야, 이게 들어가야 되는지 다시 나와야 되는지 중간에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다시 나왔습니다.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예. 한 번 더 외쳐주실래요? 그럼 하나, 둘, 셋. 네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 위약금 때문에 빨리 해야 돼가지고 <laughs> 마지막 곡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곡, 어, 그, 어, 그래도 저를 어떻게 보면 좀 만들어준 곡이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습니다. 어, 좀 노래고요. 어, 네. 그 어떤, 어, 팬분, 팬분께서 좀 얘기를 해주신 게 있는데, 참 어떻게 제가 이렇게 너무 열창한다고 해야 되나, 너무 절실하게 부르는 게 어떤 분이 좀 한, 어떨 때는 싫을 때도 있었다. 예, 너무 막 너무 슬프게 부르는 것 같을 때도 있었다라는, 어, 얘기를 좀 들었던 것도 있어요. 어, 그래서 목이 터져 부르는, 목이 터져 부르는 게 막 너무 부르는 게 좀 싫었다는 분들도 계셨는데, 좀 그런 생각을 좀 했, 해봤습니다. 예. 어, 그 어둠에서 뭐라고 해야 되지? 기태님은 계속 노래했지만 어, 어둠 속에 있었고, 어, 그 어둠 속에서 내 노래를 듣고 그 제 노래를 듣고 어떤 분이 그 어둠에서 나아가는 모습을 제가 볼 때, 그 나아감을 볼 때 비로소 다른 분들의 조그만 좀 뭐라 그래야 돼, 행복, 행복에 제가 대리만족을 느끼지며 그렇게 절실하게 부르지 않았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, 어, 그 순간 너무 눈물이, 아, 눈물은 요새 좀 많이 말라가지고 잘 안 났는데 <laughs> 좀 울컥하더라고요. <laughs> 갑자기 너무 울컥해가지고, 아, 맞아. 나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안에 있던 남들이 또 다른 가수가 하지 못하는 나만의, 어, 그 남들이 하지 못하는 그 슬픔을 제가 내보내는 것 같고, 저는 그 내보냄으로써 여러분들의 좀 조그만 해소를 함으로써 저 또한 대리만족을 느끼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, 어, 제 소신껏, 어, 더 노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더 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곡 하기 전에 진짜 한 명 한 명씩 조금 마음 아픈 마음들이 조금씩이라도 좀 나아진다면 아, 정말 예, 음이탈이 나고 뭘 하고 목이 쉬고 예, 이러다가 나이 더 많이 좀 세월이 흘러서 노래를 더 못하게 되더라도 더 절규하고 더 여러분들의 슬픔을 내보내고 싶습니다. 그 중간에 노래 중간에 다 괜찮아라고 한 구절을 제가 넣었습니다. 마치 그 마음이 저한테도 하는 얘기일 수도 있고 여러분에게 하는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지금부터 어, 저도 그렇고요. 저도 참 지금 제 나이 때 이렇게 될 거라고, 이런 많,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부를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? 여러분들도 아직도 더 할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. 우리는 아직 어, 젊습니다. 그래서 아, 앞으로 살아갈 날도 너무 많고요. 여러분 앞으로 사시는 동안 어, 정말 더 좋은 날들 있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아픔과 슬픔을 제 목소리로 하늘에 날려보내고 여러분들은 오늘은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집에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기태였습니다. 무너지면 안 됩니다.